충남보령 마고할매 천연암은 귀신같은 점사로 국내 최고의 신점 영점, 매매, 사업, 금전, 병점, 관재수의 남다른 신통력. 또한 사업은 연인점에 대한 답을 너무나도 잘 풀어주기 때문에 외국에서도 손님들이 찾아온다는 충남보령 마고할매 천연암.
답답해서 오시기는 했는데 잠깐만요.
충남보령 마고할매 천연암 사주카페 점사.
최근에 좀 한 한 달 정도 됐나?
오늘 사주카페로 찾아온 손님은 어떤 사연일까?
뭐 산소 같은 거, 땅 같은 거 뭐 만진 거 있나요?
네, 산소 지금 이전했는데 장사가 너무 안 돼서 이렇게 왔거든요. 어떻게 했으면 좋겠어요, 빨리.
산소 땅이잖아요.
사업 문이 막혀 답답한 듯.
근데 이거를 이렇게 왜 이렇게 만지셨는지, 아유, 이건 누구한테 물어보시고 하신 건가요?
누가 이전
사주카페에서 보고 있는 충남보령 마고할매 천연암의 점사 지켜보자.
여기에 수맥이 흐르는 자리도 있어요. 근데 왜 그거를 못 잡고 그냥 가신 것 같아요. 수맥 잡으리를 잡고 수맥을 좀 잡아주시고 가셨으면 그리고 왜 이전을 오래 하셨어요? 한 2년 정도 있다 하셔도 괜찮은 터전이었는데, 터도 나랑 합의가 된 터가 있듯이 그 할머니 할아버지, 예를 들어 시어머니 시아버지 그 터전에 합의가 든 터전이라고 봐야 되는데 왜 떠들썩거리고 만져놨으니 자손을 치고 가는 형국이다 그래 지금. 응? 터를 왜 이렇게 함부로 이렇게 누구한테 정말 잘, 터는 저는 이런 점을 잘 보지 않습니다. 저 같은 경우에 이 길을 오기 전에 우리 터전을 아버지를 산소 이전을 잘못해가지고 굉장히 파동이 많았어요. 뭐 그것 때문에도 제가 무당이 됐는지는 모르겠지만 산소는 함부로 남의 조상을 함부로 건들지는 않아요. 저도 그래서 뭐 산소를 이전하세요 그런 점을 잘 보지 않습니다. 이게 터를 함부로 움직인다는 거는 내 조상을 함부로 움직이는 거잖아요. 그러면 자손을 움직이는 거예요. 이게 자손을 만지는 거잖아요. 함부로 이렇게 만지면 정말 큰일 납니다. 불교상회 같은 데 가시면 엽전이 있어요. 엽전을 사셔가지고 자, 니구탱이 이렇게 니구탱이를 4개씩, 저는 4개씩이에요. 4개씩 4개씩 엽전을 양쪽에다가 이렇게 넣어주세요. 그러다 보면 한 3일이나 한 일주일 정도 흐르면 본인 꿈에 나타날 겁니다. 그리고 나시면 다시 한번 저에게 찾아주셨으면 감사합니다.
다시 알겠습니다. 네, 감사합니다.